안녕하세요. 저는 천리마마트 문석구 점장
정복동 역할을 연
권영구 역할을
김회장 역을 맡은 이순재,
조미란을 맡은 정혜성입니다.
조민다,
최일남,
오인배 역의 강홍석입니다.
만화가 김규삼입니다.
문석구라는 인물은 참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대마그룹의 개작두, 자를 건 자르는
세 명 다 합격, 전원 합격, 너도 합격.
다혈질이고 또 독특한 성격을 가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한 번에 봤습니다.
푹 빠져서
한 자리에서 누워있는 상태에서 한 여섯 시간 쭉 다 봤어요.
자주 가고요.
가끔 이 주일에 한 번 정도.
마트는 갈 시간이 없어요.
마트를 잘 가지는 않고요.
마트에 자주 가는 편이고요.
라면,
생필품,
전 고기 사요.
음식류랑 장난감,
맥주, 소주 한 박스.
아내가 장 볼 때 따라가가지고
이제 영업 종료 직전에 가서
삐엘레코처럼 등짐지는 거기 때문에
할인을 많이 해주는 상품을
제가 산다는 결정권은 없습니다.
아, 초밥 뭐 이런 거 다.
많이 삽니다. 그러니까.
<laughs>
저는 하도 많아서 일단 와인,
땡그랑땡,
만두,
라면, 만두도 먹고 뭐 소세지,
제가 시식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눈치가 좀 보이나?
햄, 어린이 입맛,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피자요.
회도 가끔 나와요.
저는 고기입니다. 돼지고기, 양념갈비.
삼십만 원,
몇십만 원,
이십만 원.
보통 한 십만 원 정도 쓰는데 무리하면 십오만 원도.
한 삼십만 원 정도. 술값이 많이 나가다 보니까
뭐 이백오십만 원인 것 같아요.
비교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뭐 어쩌다 보니까 하게 된 것 같아요.
파충류요. 뱀, 도마뱀, 그리고 개들이 먹을 메뚜기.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
네, 너무나도 느껴집니다.
예, 열심히 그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얼굴을 맡고 있습니다.
케미가 너무 안 좋.
서서히 조금씩 맞춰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제는 우리 사회가 어쩔 수 없이 지금 경쟁이 치열한 사회입니다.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어요.
천.
천리마 마트엔
천리마로 삼행시를 지으라고 해서 천천히 생각을 해봤는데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리,
리오넬 메시도 없고
리에서 막히는 거예요. 도도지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리얼하고 판타스틱한
마,
마라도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백승룡 감독님이 계십니다.
마뜩찮아서 관뒀어요. 안 할 거야.
마트로 오세요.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음껏 즐겨주세요.
예! 예!
구월 첫 방송되는
천리마마트 느낌 너무 좋습니다.
tvN 불금시리즈
쌉니다 천리마마트.
천리마마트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아, 천리마 같은 경우는 영상화를 전혀 생각 안 하고 했던 작품이라 영상화 된다는 게 솔직히 좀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반갑습니다. 이 위입니다. 예, 문석구입니다. 권영구 역의 박호산 배우님이 너무 닮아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